안녕하세요, 순티입니다. 오늘 제가 이 생일 선물로 받은 쿠팡에서 산 군인 배낭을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태극기 우리나라 증표. 아, 진짜 이 가방 지퍼를 열어놔서 이렇습니다. 네, 제가 이 태극기 이름표, 이름표 한 개 더, 네, 이렇게 시켰는데요. 이름표는 주문 제작했고 태극기도 주문 제작했고 이거 이름표도 주문 제작했습니다. 네, 그다음 가방 안에 보시면 군인 배낭이라 커요. 네, 크고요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네, 만약에 이 영어 이름표가 지겨워지셨다, 확 떼버립니다. 그리고 한글 이름을 여기 딱 붙여줍니다. 아, 개간지다. 네, 이렇게 뒷면에는 이렇게, 아, 이렇게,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지? 자, 이렇게, 이렇게 잠그는 게 있는데요. 얘가, 얘가 배를 잠그는 거예요. 배. 배에다 이렇게. 자, 이렇게. 잠시만요. 자, 요, 이렇게 잠그는 거고요. 자, 이제 지퍼를 제가 잠궈 보겠습니다. 잠그면, 아, 그냥 지퍼 안 잠글게요. 귀찮아. 이렇게. 아주 좋습니다. 제가 생일 선물로 받은 건 쿠팡에서 사만 구천 원까지 샀고요. 네, 이렇게 이런 거 주문 제작을 해서 시키고 싶은 분들은 시키면 되, 돼 있고, 아, 네, 오늘 간단 리뷰였고요. 지-, 재밌으셨으면 좋아요랑 구독 한 번만 눌러주세요. 그럼 빠빠.